안녕하세요. 연수리포터 2기로 활동하고 있는 이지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연수리포터 2기로 활동하면서 만드는 마지막 영상인데요. 영상을 통해 연수리포터 활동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알려드리고 제가 활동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우선 제가 연수리포터에 지원하고 선발되기까지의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연수리포터 2기에 지원하면서 작성했던 지원 신청서는 크게 인적사항, 경력 및 활동사항, 자기소개 및 활동계획을 적는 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운영하거나 영상과 관련한 대외활동 경험은 없었지만 대학교 내 소모임에서 reporting 영상을 제작했던 경험이 있어 그 부분을 경력 및 활동사항에 작성했고, 연수구의 능어대 축제나 거주지 인근의 명소인 트리플 스트리트에 방문했던 것과 연관지어 활동 계획을 풀어냈습니다. 제가 특별한 촬영 장비나 영상과 관련된 이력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연수리포터 2기로 선발되어 활동할 수 있었던 것을 고려하면 리포터로서 활동하는 것에 열의를 가지고 있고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하고 싶다는 계획까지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긍정적으로 봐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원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한 후에 문자로 합격 통보를 받게 됐습니다.
연수리포터 2기의 경우 코로나로 인해서 위촉장, 리포터증, 활동 안내문은 개별적으로 사무실을 찾아가 수령했습니다. 이게 제가 받았던 위촉장, 그리고 리포터증, 활동 안내문입니다. 이 정식 위촉장을 받은 후부터는 본격적으로 연수구의 리포터로 활동하게 됐습니다.
매월 활동에 앞서 연수구 마을자치과의 담당자님께서 메일로 활동과 관련한 공지사항을 안내해 주십니다. 이 메일에 작성된 일정에 따라서 콘텐츠 기획안과 제작한 영상 콘텐츠, 제작비 수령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활동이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부터 알아볼까요? 영상 제작에 앞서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콘텐츠 제작 기획안을 작성하고 제출하는 것입니다. 원활한 이해를 위해서 제가 10월 콘텐츠 제작을 위해 작성했던 기획안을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기획안의 윗부분에는 어떤 제목, 어떤 장르의 콘텐츠 영상을 만들 것인지와 어디서 촬영을 진행할 것인지 촬영 장소에 대해서 기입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기획 의도, 제작물 주요 내용 부분도 최대한 상세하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연수구의 리포터로 활동하는 것인 만큼 가능하면 공익적인 의도를 내포한 영상을 제작하고자 노력했고, 코로나로 인한 무기력증을 극복하기 위해 방문할 만한 공원 소개 영상이라던가 코로나 극복을 위해 집에서 시간을 현명하게 보내는 방법 등을 담은 영상을 제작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기획 의도에는 내가 이 콘텐츠를 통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지, 제작물 주요 내용에는 이 콘텐츠에 주로 어떤 내용들을 담을 예정인지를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주로 이 부분을 작성하면서 영상 흐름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면 좋을지까지 다 구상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대략적으로 어느 시기에 촬영과 편집을 진행하고 제출할 것인지까지 작성하고 완성된 기획안을 아까 활동 관련 공지를 해주신 담당자님께 메일로 전달드리면 기획안과 관련된 활동은 끝입니다. 그 후에는 본격적으로 영상 제작에 들어가는데요. 예를 들어 촬영 장소가 송도의 해돋이 공원이라고 하면 저는 최소 2번 정도는 촬영 장소를 방문했습니다. 먼저 사전 답사 겸 방문해서 여기서는 어떤 영상, 저기서는 어떤 사진을 찍어야겠다는 것을 구상해 두었고, 두 번째 방문에서는 사전 답사 때 생각해 두었던 실제 콘텐츠에 필요한 영상과 사진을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블로라는 어플을 이용하여 편집을 진행했는데요. 우선 이 어플은 초보자도 굉장히 쉽게 영상 편집을 할 수 있고 대부분의 기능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추천드립니다. 촬영해온 영상, 사진을 모두 하나로 이어붙인 후에는 컷 편집을 하면서 불필요한 부분은 삭제했고, 그 외에도 필요한 배경음악, 자막, 특수효과 등을 넣는 데에도 이 블로라는 어플을 활용했습니다. 편집까지 다 마친 후에는 최종 영상을 추출해서 또 메일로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완성 콘텐츠와 함께 제출해야 하는 서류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제작 영상물 사용 동의 및 제작비 수령 신청서입니다. 이름이 굉장히 길죠? 대략적으로 설명하자면 제출한 영상을 연수구에서 사용하는 것에 이의가 없음을 확인하고 영상을 제작한 대가로 소정의 제작비를 수령하는 것을 신청하는 내용의 서류입니다. 변동사항이 없다면 아까 기획안에서 작성한 콘텐츠의 제목과 장르는 그대로 기입해주시면 되고 최종 영상 시간, 제출 날짜, 제작비를 수령할 계좌까지 다 작성해서 콘텐츠와 함께 메일로 보내주시면 해당 월의 리포터 활동은 정말 끝입니다.
지금까지 연수리포터 활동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이해가 잘 되셨나요? 그럼 제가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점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연수리포터 활동을 하면서 제가 몰랐던 연수구의 명소에 대해 알게 되었다는 점이 참 좋았습니다. 아무래도 영상 제작을 위해 조사도 많이 하고 촬영하기에 좋은 장소들을 찾아다니다 보니 얻게 되는 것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또 연수리포터가 제작한 영상의 경우 연수마을TV 홈페이지에도 게시되고 남인천 방송을 통해서 방송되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내가 제작한 영상이 TV를 통해서 송출되고 연수구민 여러분들이 봐주신다고 생각하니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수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연수리포터 활동을 꼭 많은 분들이 경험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실제로 2021년도에 연수리포터 3기가 모집 예정에 있다고 합니다. 저도 짧은 활동 기간과 코로나라는 특수한 상황으로 인해 활동에 아쉬움이 남아서 3기에 또 지원해볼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연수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혹은 영상을 기획하고 제작하는 걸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연수구의 지원을 받으며 내가 하고 싶었던 활동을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인 만큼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12월 reporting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연수 리포터와 관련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연수구 마을자치과로 문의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